사람은 자주 자신을 남과 비교하며 괴로워한다. 누군가는 더 나아 보이고 누군가는 더 행복해 보인다. 그 모습을 바라보며 마음속에 작은 질문이 피어난다. 왜 나는 저만큼 되지 못할까? 왜 나만 이렇게 느리게 살아가고 있을까? 그러나 그 질문 속에는 이미 자신을 깎아내리는 마음이 숨어 있다. 비교는 자라나는 씨앗이 아니라 스스로를 갉아먹는 가시이기 때문이다. 남과 나의 길은 다르다. 눈앞에 펼쳐진 길이 다르면 걸음의 속도도 다를 수밖에 없다. 한 사람이 꽃을 피울 때 다른 이는 아직 뿌리를 내리는 중일 수 있다. 다른 사람의 계절을 보며 너의 시간을 부정하지 마라. 꽃이 피는 시기는 저마다 다르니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. 내가 걷고 있는 길도 누군가에게는 닿을 수 없는 귀한 인연이다. 그러니 스스로를 함부로 대하지 마라. 타인의 모습에 너를 억지로 맞추지 마라. 타인의 성취는 너를 초라하게 만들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다. 그것은 그 사람의 여정일 뿐 너의 가치는 그와 아무 상관이 없다. 마음을 다치게 하는 건 비교 그 자체가 아니다. 그 비교를 통해 너 자신을 놓아버리는 그 마음이 문제다. 마음을 다스리고 싶다면 지금 여기에서 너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라. 부족한 것이 보여도 괜찮다. 흠이 있어도 괜찮다. 그 또한 너를 이루는 일부다. 스스로에게 친절하라. 남에게 건네는 그 다정한 말을 너 자신에게도 허락하라. 괜찮다. 잘하고 있다. 천천히 가도 괜찮다. 그 말을 내 마음에 건네는 순간 비교의 어두운 그림자는 조금씩 사라질 것이다. 욕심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그때 비로소 너의 삶은 너의 것이 된다. 세상은 널 비교하지 않는다. 비교하는 건 오직 너의 마음뿐이다. 그러니 오늘도 남과 나 사이가 아닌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 사이를 바라보아라. 조금 나아졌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. 오늘도 나의 속도로, 나의 걸음으로 한 발 한 발 걸어가면 된다. 비교의 불안에서 벗어난 마음, 그곳에 고요와 자유가 깃들 것이다.